아, 선배님.
아, 세상에.
먼 길 더운데도 감사하고요.
축하드립니다. 네, 사무실 너무 덥네요.
아니, 가만히 있으시면 열이 내려가요.
땀이 너무 나요.
선배님 위한 날이니까. 아니, 그러니까 제 아는 동생인데 25인데 선배님 진짜 개콘 때부터 찐팬.
응. 그래?
진짜 완전.
개콘 때 팬일 수가 없는데? 개콘 때 팬일 수가 있나요? 제 얼굴이 지금 너무 다르거든요, 개콘 때랑.
아니, 그러니까 선배님 영상 보고 다 찾아본 것 같아. 그 정도로 찐팬이야.
아, 유튜브를 보고?
그러니까 드립팩토리 연예인 다 찐팬이어서 내가 진짜 선배님 너무 한번 보고 싶다 그래서.
어, 진짜? 그리고 이제 내가 또 팬분 오신다고 해가지고 선물도 준비했거든.
네.
선물 별건 아니고 소정의 해가지고 이따 좀 드려도 되는 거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예. 예, 예.
그렇게 할게요.
A few moments later.
또 오늘도 또 들어야 되니까.
예. 오, 이마, 오, 봤어.
너무 더워요.
어, 그지,
너무 더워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너무 훈남이시다.
어, 어?
아,
아니, 아니, 아니. 제 아는 동생이고, 옛날에 여기 예림 선배라고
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영상에서 몇 번 봤을 수도 있고, 뭐, 예. 아, 근데 맞아.
어머, 세상에.
음료를 안 가져왔다. 그러면은 음료를 제가 사올게, 앞에 편의점에서.
응.
얘기 좀 하고 있어요.
네.
네.
어, 음료 사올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디서 오셨어요?
아, 저 경기도 수원에서 왔어요.
아, 진짜요?
네. 네. 음.
너무 멀리 오셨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듣고 이거 준비했거든요. 별건 아닌데 이거 제 사인이랑 이거 굿즈 제가 또 채널 팬분들 위해서 만들고 있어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샘플로 선물 준비했습니다. 별건 아니라서 이거 네.
저요? 어, 왜?
아니 멀리서 오셨다고 해가지고 또 이제 또 개콘 때부터 이제 보셨다고 해가지고 감사해가지고 좀 별거 아닙니다.
아, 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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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감사합니다.
그냥 가져가시면 돼요. 네. 네. 약간 원래 약간 낯가리시는 거죠?
어, 네.
아, 저랑 비슷한 성격이신 것 같다.
아, 그래요?
네. 독일 기춤 많이 좋아하셨다고.
네? 뭐요? 뭐요?
독일 기춤.
독일 가기준이요?
네. 많이 보셨죠? 채널에서.
어? 어, 어.
많이 좋아하셨다고 해가지고 Ich Ausländer, ich kenne gut. Ich Ausländer, ich kenne gut Deutsch. Bitte langsam, bitte langsam, bitte sprechen Sie langsam. Ich Ausländer, ich kenne gut Deutsch. 보셨죠? 아, <laughs> 죄송해요.
아, 아니, 아니.
아, 이거 보고 싶다고 하셨어가지고.
예.
죄송해요.
어, 제가요?
네. 성우한테 들어가지고 영상으로 보시는 게 나을 뻔했네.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휴, 이럴 때 겨울 때 쓰라고 이거 굿즈를 준비한 거거든요. 이거 쓰시면 돼요.
어, 네. 어, 감사합니다.
네. 성우 언제 오지?
제 거 언제부터 보셨어요? 개콘 때부터 보셨어요? 개콘 후군요? 어떻게?
뭘 어떤 걸?
아니 유행어였잖아요. 어떻게? 팬이어가지고 이제 개콘까지 다 보셨다고.
저요?
네, 아니에요. 제 팬분이라고 들었는데 맞죠?
아, 아닌 것 같은데.
아니요.
아, 저는 성욱이 형 보러 온 사무실이었다 해가지고.
저 오는 건 몰랐었던 거예요?
아니요, 성욱이 형이랑 같이 밥 먹기로 했는데.
아, 제 팬분이라고 들었는데 제가 저 모르시는 거죠, 그러면?
근데 오늘 처음 뵙는 건데. 저 오늘 처음, 네.
아, 진짜요? 아니죠, 씨. 왜요?
성욱이 형이 카톡이 하나 왔는데.
지금 임성이 보냈다고요?
네. 커피 사람.
죄송한데 이거는 튜닝 전이거든요. 이거 좀 안 보셨으면 좋겠고.
이게.
성훈이가 지금 보냈다고요?
네, 이렇게.
이 새끼 안 오고 왜 이거를 지금 보내고 난리야? 좀 나가겠다.
어우.
임성 전화 끊었네. 어디서 나오는 거야? 아씨 개새끼. 저 노래가 채널 노래거든요. 제 채널에서 하는 노래인데.
네, 아, 예.
아, 이 개새끼가 진짜 죽인다. 아. 성이 어디 갔어요? 카톡 안 와요?
아니, 저 이거 아니.
아, 선생님.
뒤질래 진짜?
아, 편의점이 문 닫았어.
편의점이 문을 왜 닫아?
아, 얘기 잘하고 있었어요?
팬 아니시라고 저.
네?
팬 아니라고.
뭔 소리 하는 거예요? 전 밥 먹으러 온 사람한테. 아, 저, 아, 근데 땀 더워, 더워.
뒤질래?
아니, 지금 몰카하느라.
진짜 전 처음 보신 거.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좀 하지 마, 성우가. 여자 나이 32에 약간 이런 계속 민망한 짓을 계속하면 좀 약간 좀.
지금부터 선생님 알아가면 되죠.
그러니까 약간 내가 봤을 때는 앞으로 또 팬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.
그러니까 모르는 건데.
근데 제가 팬을 할게요.
저
괜찮잖아.
네?
이따 저녁 먹으러 간다고 했지. 그러면 제가 밥을 사드릴 테니까 저랑 밥을 또 이렇게.
아니, 아니, 선생님 저랑 먹기로 해가지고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.
같이 먹으면 되잖아요. 사람 좋은 게 가시죠, 가시죠. 나오세요.
네, 네,
아니, 같이 먹으면 좋잖아요. 이게 또, 아니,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니까 뭐 좋아하세요?
잠깐만, 잠깐만,
음식 뭐 좋아하세요?